자, 그럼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가 시작 장소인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엘리베이터 버튼 있고, 위에 이렇게 문도 있고, 박스들도 있고, 서랍장도 있고 한 거 보니까 여기가 약간 시작 장소인 것 같고요. 뭘 주우러 가는 것 같아. 그쵸? 약간 튜토리얼 형식으로다가 웅크리기도 이렇게 써져 있고, 그래서 웅크려가지고 여기서 뭘 얻고 가는 것 같아요. 네, 이게, 이 가위네, 가위. 그쵸? 이제 가위를 써가지고 이걸 잘라내요. 잘라내고 이 레버 당겨서, 레버 당기면 이따 이 문이 열리는 거죠. 이거 누르면 이거 열리고. 그래서 여기가 1층 저건 것 같고요. 오, 여기가 이제 약간 그냥 방 같죠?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이게 <laughs> 역시 공식이 인정한 게임은 다를 수밖에 없어, 이게. 그리고 여기는 이게 반쯤 열려 있는데 막혀 있네요, 박스로. 그리고 여기는 못 지나가는 데인가 보다. 쭉 봅시다. 오, 여기는, 잠시만요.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이게 보면 봐봐요. 이제 도어즈 2가 약간 동굴이라고 다들 예상을 했잖아요. 지금 이 팬메이드 게임은 약간 여기 실험실 분위기를 조금씩 내다가 이제 여기서 갑자기 동굴. 그쵸? 갑자기 동굴이 나와. 그렇다는 거는 이제 약간 테마가 두 개로 나눠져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연구소에 좀 있다가 이 동굴 밖으로 나간 걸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 잘 보면 엘리베이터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그런 게 있어요. 여기가 마지막 장소거나 아니면 이동하는 수단으로 쓰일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뭐죠? 이거 시크 눈인가요? 일단 이렇게 생긴 거면 시크 눈일 수도 있겠는데 시크 눈이 여기를 비치고 있어요. 이게 비치는 건지 이게 비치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빨간 빛을 내뿜고 있고요. 이거에 맞으면 약간 데미지가 단다든지 약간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 그래, 여기가 약간 감옥 같죠? 감옥 아니면 약간 실험 장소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걸 누군가가 뚫고 가버렸어요. 약간 피규어 같은 괴물이 이제 이걸 뚫고 갈 수도 있고요. 이 부서진 데에 여기 문으로 들어가는 것 같고, 예, 자세히 보시면 빠루가 하나 있는데 제가 볼 땐 이거 lockpick 상위 호환 같거든요. 아, 보니까 이런 뭐 금고 같은 것도 있고 이런 걸 따는 것 같아요. 문이나. 근데 이게 그냥 한 번 사용해서 없어질 것 같진 않고 약간 게이지 형식으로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오, 방금 뭐야? 오, 시크. 새로 나온 시크예요. 이 눈이 몇 개야 이거? 눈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쨌든 강화된 시크 나오고 여기 시크 추격전. 오, 여기 시크의 복도 비슷하게 생겼죠. 그다음에 여기 약간 오, 이런 낭떠러지도 있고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돌아서 꼬불꼬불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좀 어려운 난이도로 다시 만들어진 것 같고요. 오, 뭐야 여기. 이런 식으로 야, 길이 굉장히 복잡합니다. 근데 guiding light가 다 있어요. 보시면 여기 하늘색으로다가. 그래서 이걸 이렇게 따라가서 막 이런 식으로 가는 것 같아요. 와, 좀 빡센데? 좀 재밌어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분석 한번 해봤고요. 와, 근데 이거 진짜 기대가 된다. <laughs> 기대가 돼. 자, 그럼 나오면은 한번 바로 라이브 켜가지고 해볼게요. 자, 그럼 양바.